안녕하세요. 중고트럭 매매 전문 오진석 트럭입니다. 금요일 차주분들께 소개드릴 차량은 2019년 8월에 최초 등록을 마친 엑시언트프로 원쓰리 카고 모델입니다. 18.5톤으로 증편을 마쳤고요. 차량은 저상으로 출고가 되었습니다. 마력수는 430마력이라는 넉넉한 힘을 가졌고요. 차량 입고 후에 적재함 및 하부, 그리고 모든 경정비 수리까지 마쳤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적재함도 이제 올라온 곳 없이 깔끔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하부도 언더코팅 마쳤고 보관까지 꼼꼼하게 맞춰놔서 깔끔합니다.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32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전 차주분이 차량을 굉장히 깔끔하게 이용해 주셔서 저희도 과감하게 높은 금액에 매입해서 판매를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타이어의 휠 캡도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요. 캐빈에 파스나 손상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 모습인데요. 밑에 프리미엄 시트로 모두 이렇게 깔끔하게 부착해 놓으셨습니다. 뒷공간, 휴식공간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천장에 무시동 히터 에어컨이 달려 있다는 점, 굉장히 고가 옵션이죠. 그리고 실주행거리 32만 킬로, 사이드 후방 내비,
그 외에도 블랙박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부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저희가 1억 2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차량에 세부적으로 궁금하신 문의사항이 있으신 차주분들이나 이 차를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달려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보고 연락 주셨다고 하시는 차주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 프로모션 껴가지고 좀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오진석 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